지금의 제 와이프는 가짜입니다.
어?
얼굴이 똑같이 생긴 사람을 대역으로 내세운 겁니다.
뭐야? 얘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?
제 마누라가 가짜라고 하잖아요. 당신 큰 며느리가 가짜라고요, 가짜.
정말이냐?
그 사람이 일방적으로 이혼을 통보하고 집을 나갔을 때 정말 신기할 정도로 비슷한 사람이 있어서 돈을 주기로 하고 와이프 노릇을 시킨 겁니다.
뭐야? 야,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?
죄송합니다.
아이고 세상에, 이것도 무슨 소리냐? 아이고 아버지, 이 녀석이 짓거린 소리가 이게 다 무슨 소리입니까? 세상에 이런 미친놈이 있나? 야, 너! 세상에 사기칠 일 따로 있지? 어디 애비를 상대로 그런 사기를 쳐?
죄송합니다, 아버지.
애비라고 부를 것도 없어. 이런 징그러운 놈을 봤나?
오죽 급했으면 그랬겠어요.
급하면 아무 일이나 막 해도 돼? 너 이 시간 이후부터 아웃이야! 아웃!
제 잘못이 커요. 어려서부터 버릇없이 클까 너무 엄격하게 키웠더니 거짓말하는 못된 습관이 든 것 같아요. 그러니 나를 봐서 참으세요.
어떻게 참아, 어떻게? 이 녀석이 한순간에 집안 거덜낼 놈이지. 아무리 지혜비가 무섭다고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해? 여태 미국 사돈 내서 끌어다 쓴 돈이 얼만데 앞으로 이걸 다 어떻게 감당하냐? 어떻게?
미국 사돈이 이 사실을 알면 어떻게 나올지 온 집안 식구가 사기꾼으로 몰리게 생겼네요.
사기꾼으로 몰리는 게 문제야? 돈줄이 씨가 마를 거야. 여기저기 벌여놓은 사업들 한 군데 무너지면 줄줄이 무너지는 거, 이거 시간 문제라고.
죄송합니다, 아버지.
뭐야, 죄송? 너야말로 이 자식아, 사람 죽여놓고 죄송하다고 할 놈이야? 나가. 당장 내 집에서 나가! 이 녀석을 진짜.
너 혹시 애비한테 복수하는 거냐?
아버지.
네 애미 내친 복수하려고 긴 시간 일 꾸민 거야?
아버지!
아니면 어떻게 이런 일을 벌일 수가 있어? 그래서 네가 싫었어. 왠지 언젠가 애비 뒤통수를 칠 것 같아서.
아버지, 그런 건 절대 아니었어요.
넌 어려서부터 애비 보는 눈빛이 이상했었어. 우물같이 깊은 눈빛에 원망이 서려 있었지. 난 네 서늘한 눈빛이 왠지 무섭고 싫었다.
아버지.
그래서 널 더 미워했는지 몰라.
아버지.
그때부터 난 이미 예감했었다. 이 아이가 분명 내 자식이지만 아버지와 자식의 인연으로 살긴 힘들겠구나. 그 예감의 결과가 이거냐? 이거야? 이거냐고!
아버지.
자식이라도 네가 무섭고 싫다. 어떻게 그런 거짓말 시킬 생각을 해?
워낙 다급한 상황이어서 일단 일을 저지르고 몇 번인가 말씀드리려고 했지만 기회가 없었습니다. 단연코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 그런 생각 한 적 없습니다. 그건 믿어주세요.
나가라. 됐으니까 입 다물고 조용히 나가. 네 입에서 나오는 소리 단 한마디도 더 듣고 싶지 않아!
아버지!